RSV 유행 시기는 해마다 10월 초부터 다음 해 3월 말까지이고 그래서 RSV 항체 주사도 9월 말부터 그 기간에 맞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기도 맞을 수 있는 대상이 될까요? 일단 이 주사는 예전처럼 일부 고위험군 아기들만 맞는 게 아니라 건강한 만삭아를 포함한 모든 아기들을 대상으로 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2025년 5월에 발표된 대한소아청소년과 학회 지침에 따르면 우리나라에서는 RSV 유행 시기 접종 시점에 6개월 미만인 아기들은 모두 대상이 됩니다. 미국의 경우는 6개월이 아니라 8개월 미만입니다. 예를 들어서 2025년 2월 1일부터 3월 31일 사이에 태어난 아기가 그 전 유행 시기, 즉 2024년 10월부터 2025년 3월 사이에 접종을 하지 못한 경우 우리나라 기준으로 10월이 되면 생후 6개월이 넘어서 대상이 아니지만 미국 기준으로는 8개월 미만이라 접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소아과 학회 지침 Q&A에 따르면 이 경우도 해당 연도의 유행 상황 등을 고려해서 의료진과 상의 후 접종을 신중히 고려할 수 있으며 접종 시기는 2025년 9월 말부터 10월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즉 미국과 마찬가지로 8개월 미만까지는 신중 접종 고려 대상으로 볼 수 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물론 유행 시기에 태어나는 신생아라면 출생 후 가능한 빨리 퇴원 전에 맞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